안녕하세요, 코이티비 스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dragon fruits라고 하죠. 용과를 사러 왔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Chào chị. Chào anh. Em ơi, thanh long này một ký bao nhiêu á?
28 ngàn.
28 ngàn hả? 1kg에 28,000 동이면은 1kg에 28,000 동?
28,000동.
Nếu mà em mua 200 nghìn thì khoảng bao nhiêu ký ạ?
28.
Được 7 kg 2 hả?
7 kg 2.
아, 그럼 한 7kg, 7kg에서 200g 더 살 수 있네?
7.1kg.
7.2kg. 되게 예쁘게 생겼다.
한국엔 이거 비싸지 않나?
그치? 저번에 인터넷 찾아보니까 엄청 비싸던데요? 아, 그러면 1kg에 한국은 얼마 정도 했었지?
남편 5, 6개에 18,000원, 20,000원 했던 것 같아.
비쌌어.
내가 찾아보니까.
Anh ơi, cho em 200 nghìn nha.
또 아저씨한테 10,000원 달라 했어? Mà cái này là trắng hay là đỏ?
Giờ trắng anh.
À.
Cục đỏ bây giờ đi xuất khẩu hết rồi. <laughs> Nó hơi cao. Đỏ giờ nó đi xuất khẩu không? Rồi, dư luôn, em tính luôn.
Ok. Thì bây giờ là bao nhiêu cái anh?
Dạ.
Bây giờ là
Anh đếm hay sao?
1, 2, 3,
Anh có đếm không? Đếm cho. 3, 6, 9, 10, 12 trái.
12 cái hả? 12개면 괜찮은 가격이긴 해. 그지?
12개 오. Anh ơi, chị cho khoảng lại. Anh ơi, cho em cắt cho em một miếng được không để ăn thử.
Dạ được.
응. 아저씨가 묶고 계시기 전에 말씀드렸어요.
Rồi em lấy dao ha.
먹어보겠다고. 오, 딸기다.
딸기는 맛을 알아서 못 사 먹겠어.
짠! 우와, 이거 봐. 생긴 거는 안에는 개구리 알같이 생겼어요. 뭐라고 해야 되나? 도롱뇽?
이게?
도롱뇽 알 있잖아. 우와.
도롱뇽알 못 봤지?
근데 색깔이 되게 예쁘다, 이거 껍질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알아?
먹어봐. 막 부담스럽게 달지는 않는데 단맛이 있어요. 단맛이 있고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이 검은 씨들, 거의 이 검은 씨들은 식감이 안 느껴져요. 그냥 부드럽게.
왜 톡톡 씹히잖아.
그냥 뭐 그렇게 막 톡톡.
그거 같아. 검은 씨 느낌이 바질 seed, chia seed. 그 안에 있는 검은 씨앗 그 느낌이야. 씹는 게.
근데 맛있다. 이거 반으로 이렇게 뚱 잘라가지고 수저로 퍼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이걸로 주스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헐, come on. 우와, 많이 떠주셨다. 근데 되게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좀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좀 무서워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 되게 귀엽고 예쁘게 생겼어요. 이게 껍질이 엄청 쉽게 까져요. 그냥 손으로 이렇게. 그러네. 오빠 말처럼 치아씨드 같은 식감이 나네. 먹어봐. 용과가 어디에 좋다고 했죠?
건강.
맞아. 예! <laughs> 똑똑한데.
아저씨한테 돈 냈어?
응?
돈 내자.
맛있다. 집에 와서 시원하게 해놓고서 수저로 퍼먹어야겠다.
응.
진짜. Anh ơi, 500 ngàn nha anh. Dạ em cảm ơn anh.
예. 왜?
아이고, 이거 좀 들어줄래? 두 손으로 들려고. Dạ em cảm ơn anh. 야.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